안녕하세요, 웃지입니다. 6월 2일 관심주인데요. 에스코 관련 바이오주 중에서 유한양행이 좀 뉴스로 보면은 기대감이 상당히 큰데 시총도 꽤 크고, 유한양행이 차트는 그냥 그래요. 지금은 차트가 너무 뭔가 <laughs> 아직 쭉 빨아먹고 이제 지금 힘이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들어가기가 참 애매하고요. 그냥 차트상으로만 봤을 때 일단 지트리비엔티는 이제 횡보하는 박스권에서 약간 또 바닥 찍고 살짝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라 여기서 적게는 27,300원, 좀 많게는 또 28,700원 정도 저항을 받으면서 이제 그 정도 가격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파멥신 같은 경우는 이게 아무래도 이제 에스코가 이제 아무래도 세계적인 바이오 기업들이 이제 <clears throat> 항암 치료 물질 발표도 하고 그러는데 외국인의 수급이 너무 없는 게 조금 걸려요. 근데 차트상으로는 상당히 좋은데 여기서 한번 갔다가 그래도 여기서 조금 내려가긴 했어도 여기 저점 안 깼고 뺐다가 바로 올라왔으니까 오히려 여기 이날 음봉이 흔들기가 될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이거는 바로 상승을 해서 여기를 넘어가야 살아나는 차트인데, 그러지 못하고 만약에 밀려서 이 시가를 또 훼손하고 하락이 나오면 이건 좀 문제가 있어요. 차트는 좋지만 지금은. 그리고 쎄트렉 아이라는 종목인데 우주산업 실적 그런 이제 기대감으로 좀 올라가고요. 실적은 좋다고는 하는데 <clears throat> 이때 고점을 넘어설 수, 아야야, 우지야. 아, 왜 예, 우지가 건드려서 이건 날아가겠네요. <laughs> 우주로? 아이야, 이, 아이, 선.
하여튼 지금 여기서 20선 근처에서 지금 있다가 가니까 이런 저점만 안 깨면은 이런 거는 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런 데까지는. 그래서 일단 이것도 현재 뭐 추세매매로 잡고 들어가면은 지금 정도쯤이면 그래도 괜찮은 타점이고요. <clears throat> 하여튼 여기 저점을 훼손하면 이런 거는 그래도 손절은 좀 해줘야 됩니다. 조금만 더 빠졌다 올라가더라도 저는 손절해주고 다시 이제 올라가는 거 보고 잡아도 되고. <clears throat> 빵 종류, 카스타드 먹었더니 <clears throat> 빵가루가 조금 걸렸어요. 아유. <clears throat> 자, 디지털 조선, 이거는 이제 상조상 패턴으로 봅니다. 상승 나왔고 조정 받았고 거래량 괜찮고, 뭐 이게 상승 또 나오면 요 정도는 이제 먹을 수 있는 거죠. 대략 한 2,400원 부근까지는 갈 수도 있네요. 만약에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만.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조정이 5일선까지의 이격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봉중심선하고도 이격이 조금 있어서 조금 빠지다가 이제 갈 수도 있어요. 하여튼 관심은 꽤 갖고 볼 필요가 있고, 뭐 빠진다고 잡을 필요는 없고, 빠졌는데 뭔가 시가를 다시 회복하고 상승한다. 그럴 때 잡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바로 상승하면 뭐 바로 잡으면 되고요. 하여튼 장 시작 전에 예상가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예림당 역시도 상조상 해당되고요. 얘는 조정치고는 오히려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량이 좀 터져주면은 이런 거는 바로 240선 뚫으러 갈 수 있는데, 거래량이 그냥 지지부진하면은 아마 윗꼬리 달고 이렇게 좀 내려와서 조정을 받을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아니면은 뭐 그냥 조금 먹을 구간은 있는데, 하여튼 여기서 뭔가 위에 있는 이평선을 뚫고 주가가 올라가려면 강한 거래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KC코트렐 역시도 오늘 그냥 좀 오르다가 다시 빠지기는 했는데, 이것도 역시 상조상 해당은 되고요. 얘가 진짜 강하면 그냥 바로 날아갈 수도 있는데, 보통 이제 이런 형태라면은 약간 갭상승한 후에 좀 음봉 조정 그럴 가능성도 꽤 있고, 뭐 아니면 그냥 흘러서 요 정도까지 해서 좀 있다가 나중에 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 나중에 좀 이렇게 줄줄줄줄 흐르다가도 요런 패턴으로도 갈 수 있어요. 하여튼 되도록이면 빨리 수익 나는 게 좋긴 한데, 떨어지면 안 봐도 되고요.
그 계양전기를 이제 또 오랜만에 다시 말을 하네요. 이때 이제 추세 따라 이제 매매하다가 여기 이제 추세 이탈하면은 안 해야 된다고 했는데, 아마 요날 그래도 추세 하단에서 조금 다시 종가가 안으로 들어와 가지고 가능성이 있었는데, 에이, 여지없이 그냥 빠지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시간이 한참 지나서 그런대로 여기서 박스권으로 기간 횡보를 한 후에 이제 다시 20선하고 이렇게 만났어요. 그러면 여기 단기적으로는 여기 이 꼬리만 있는 지점을 종가가 넘어섰고 240번 위에서, 그리고 또 요렇게 보면은 이제는 이 고점들을 뚫고 어느 정도 좀 올라갈 수 있는 흐름으로 갈 것 같아요. 이쪽 저항대 물량하고 부닥치겠네요. 그러려면 얘도 거래량이 조금은 더 늘어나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거래량을 예측할 수 있는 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못난이님이 이제 물어봤는데, 그냥 뻔히 생각해보면 그래요. 얘가 올라갈 놈이라면 여기에 있던 매물대하고 싸워서 이겨야 돼요. 얘네들은 이 물려있는 기간이 꽤 길죠. 지금 2월 달부터 6월이면 꽤 긴 기다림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나 저제나 그냥 본전 생각 오면 아유 지겨워 그냥 팔고 나갈란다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지금 얘네가 전동 킥보드 그거 만들기도 하기 때문에 그 전동 킥보드가 자전거 도로에서도 달릴 수 있다. 법이 뭐 이제 돼서 그 지금 그린 뉴딜 정책으로 삼천리 자전거, 알톤 스포츠 뭐 지금 자전거 관련주들이 오늘 좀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러면 그게 뭐 마냥 계속 뭐 갈 거는 아니고, 그럼 이제 아직 안 간 종목 이런 거에서 이제 터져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나 계양전기 뭐 여기나, 아 여기면 안 물렸겠구나. 아, 여기나 <laughs> 여기나 여기 물렸다가 요거 조금 본전한다고 팔지 마시고, 이거는 지금 재료도 지금 이제 나오면서 갈 종목이니까 이런 데까지는 보세요. 요런 데까지는 봐도 돼요. 우선은 바로 이 꼬리까지 넘보기에는 조금 무리고, 우선은 여기 저항이 한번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선 넘어가는 이런 저항도 한번 있는데, 요거 저항은 좀 가볍게 넘어갈 것 같아요. 얘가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리고 그 다음 저항은 이쯤이네요. <clears throat> 상승 후에 여기 지지받다가 또 내려갔을 때는 여기 이제 저항이 되는 이런 구간. 하여튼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적당히는 한 3,400원 정도 보고, 조금 많게는 3,630원 정도까지도 보고, 여기까지 터졌는데 거래량이 한 요 정도 절반 이상 가면은 여기 물량하고 싸워가지고도 버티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올라와서. 그러면은 충분히 갈 수 있을 겁니다. 거래량이 좀 더 터주면. 그 다음에 이거는 거래량이 너무 없어요. 39,000 정도? 39,000 정도. 근데 이제 여기 지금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구간인데, 여기도 지금 그 볼린저 밴드가 여기 이제 잔뜩 수렴되어 있는 구간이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얘가 아래로 갈지 위로 갈지 방향성을 정할 거예요. 뭐 이런 거 굳이 들어가서 매매할 필요는 없고, 대략 요렇게 그냥 박스 그어 봐서 이 가격을 뚫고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오늘 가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거래량도 아마 지금 그 39,000이라고 하죠. 39,000 정도의 거래량, 이거는 뭐 이미 아침에 순식간에 후룩 터지겠죠. 주가도 싸니까. 거래량 보고 얘가 오늘 갈놈인지 안 갈놈인지 판단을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위즈코프 이거, 예, 그 GBC 관련해 가지고 이제 기대가 있었던 종목인데 한동안 안 가다 이제 뉴스 좀 나오고 막 좀 가다가 다시 빠졌는데요. 요런 게 이제 여기는 이제 음봉이지만 크게 보면은 이것도 하나의 큰 그냥 양봉이에요. 양봉. 크게 보면. 그러놓고 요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요런 거는 요렇게 봐도 돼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크게 크게 보면. 하여튼 여기서 상승 흐름만 나와주면 여기까지 갈 수 있는데, 거래량이 붙어주고 얘가 터져주면 바로 한 번에 가는 거고, 그럼 요렇게, 아니, 뭐 이렇게 가는 거고, 그렇게 거래량이 안 늘어나면 가다가 요런 저항대쯤에서 요렇게 눌렸다가 전 고점이었던 데서 지지받고 요렇게 다시 이제 뚫고 올라서 요런 흐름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요런 흐름. 아니면 이제 거래량에 따라 이제 한 번에 간다든지. 어쨌든 위즈코프도 여기서 일단은 박스권보다는 상단으로 일단 뚫고 나왔으니까 뭔가 이제 여기서 좀 파동을 만들어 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제주반도체 역시도 지금 추세에서 상승 흐름으로 지금 전환 중이고요. 이것도 이날 꼬리가 한번 있긴 했는데 한번 갔다 온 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240번 뚫을 때는 이만큼 거래량이 꼭 필요하진 않아요. 많아봐야 한 절반 정도 손쉽게 일단은 올라가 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일단 요 갭 사이까지는 어떨지 이렇게 보면 요 정도까지만 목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살짝 선 넘는 정도. 좀 약간 편하게 먹으려면 3,320원이나 30원, 좀 더 욕심내면은 3,500원 정도까지 그렇게 해서 공략을 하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한독 크린텍 이것도 거래량이 너무 없어요. 너무 없는데 뭔가 신고가 돌파하는 흐름의 차트라서 뭔가 이거 뭔가 해봤더니 거래량이 이건 14만 정도인데, 하여튼 이렇게 거래량 없는 거는 한 번에 호가창에서 많이 살 수도 없고 나중에 팔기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재미삼아 단주라든지 아니면 10주 정도 그냥 조금 이렇게 봐도 될 것 같고, 또 아니면 구태여 이렇게 종목을 많이 늘리는 것도 추천드리진 않아요. 종목 많아봐야 관리도 안 되고 못 보는 사이에 그 종목이 확 올랐다 빠지는 거를 놓칠 수도 있고, 그래서 뭔가 공부용으로 보는 건 좋은데, 뭔가 이제 실전에서 정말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얻을 때는 정말 확실하다 싶으면은 많이 넣어도 되죠. 5%든 10%든 내가 확실하게 진짜 얘는 어차피 갈놈이다, 어갈놈이다 <laughs> 그러면 그런 거 자신있게 비중 싣는 거잖아요. 제가 셀리버리 노래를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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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중 잔뜩 싣고선 매매한 것처럼, 수익률 몇 프로, 100%, 30% 이렇게 수익률 높은 것도 물론 좋죠. 근데 그렇게 크게 먹기까지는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아 이때 팔 걸 그랬나, 아 이때 팔 걸 그랬나, 아 역시 견디길 잘했어. 와, 수없이 막 그 내적 갈등과 후회 속에서 그 보내는 인고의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결국 그렇게 높은 수익률 퍼센트를 만들면 뭐예요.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다 팔고 조금 남겨놓은 소액 갖다가 먹는 거. 그런 거는 사실 재미죠, 재미.
정말 이제 그런 매매를 자꾸 할 건데 내가 금액이 커지면은 쉽게 그렇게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그거는 조금 의문이네요. 예. 하여튼 뭐 그것도 가능은 하죠. 불가능하다는 건 아니고 뭐 딱히 또 제 관점에서나 좀 어렵게 보는 거지. 누가 얘기하는지 그게 더 편하고 쉬울 수도 있고요. 그러나 저는 그냥 조금씩 자주 먹는 편을 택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차트상으로는 이제 이곳 좀 넘어가면서 이런 흐름 돌파하러 가는 그런 모양새라서. 근데 또 이러다가 골 때리는 거는 갈 듯 하다가 여기서 살짝 내려오는 듯 싶다가 다시 또 올라갈 것 같은데 그대로 하락을 했는데 여기를 깼어요. 그럼 이렇게 그냥 하락 추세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런 데가 되게 위험하기도 해요. 갈 수도 있지만 내려갈 수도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하림지주 볼게요. 하림지주. 얘도 뭔가 이제 차트가 밑에서 올라오는 차트라 가지고 현재는 거래량이 좀 부족해요. 24만 정도니까 이 정도 주가에 24만이면 좀 적죠. 한 1, 200 정도, 1, 200 정도의 거래량이 터져주면은 모를까. 일단은 시장에 관심이 딱히 없는 종목이긴 한데 추세적으로는 상당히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또 갈 수 있는 흐름이고. 하여튼 거래량 별로 없는 거를 선취매해서 들어갈 거면은 비중을 좀 적게 실으면서 야금야금 모아가면서 그렇게 매매를 해야죠. 그리고 삼진제약, 이거는 뭔가 지금 꿈틀꿈틀하는 차트의 힘이 있는데요. 왜냐면 여기 한번 갔다 왔고 거래량 기준봉 세워줬고요. 내려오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서 특히 이평선이 많이 벌어졌어요. 이제 발산을 하기 시작하는 단계인데 요게 5일선 부근에서 지금 한번 눌림을 준 것 같아요. 그리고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 또 여기 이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좀 있었다면 이 조정받는 이틀 동안은 거래량이 줄었고, 이런 게 좋죠. 올라갈 때 거래량 빡 터져주고 내려갈 때는 그냥 지지부진하게 조금 조정 주고, 이런 게 되게 좋아요. 아마 지금은 거래량이 없지만 정말 중요한 순간에 뭔가 좀 크게 가거나 할 때는 없는 뉴스도 만들어내는 게 세력이니까. 예. 그리고 원익 QnC 볼 건데요.
이것도 뭐 상승 흐름 가다가 눌림목 자리예요. 눌림목 자리인데 여기서 십자도지 나오면서 최근 3음봉을 막는 하락, 그리고 오늘 떳떳이 양봉, 이제 상승 반격을 예고하는 그런 흐름이죠. 상승 반격을. 그러면 이제 이런 거는 올라가다가도 이런 데서 저항 맞고 좀 내려갔다가 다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러면 그냥 목표치를 이런 데까지 보는 거예요. 여기는 그냥 저항으로 한번 눌렸다가 갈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예. 또 목표가를 생각하면 그 가격쯤에 해가지고 매도 미리 걸어도 되고, 여기서 뭐 지지고 볶든 나는 여기까지 무조건 본다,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스맥 이게, 예, 이것도 저기 뉴딜 관련 종목으로 넣었던 건데, 별이 4개. 차트 모양 좋아요. 좋고, 이거 이때 당시에 수급이 약간 좀 기관 쪽이 좀 약해가지고 별 하나를 뺐나 보네. 그런가 보네. 근데 이제 그 기관 수급이 들어오죠. 금융투자. 이런 것도 이제 여기 저점으로는 요렇게 높여가면서 상승하고 있고요. 고점으로는 요렇게 올라가면서 또 상승하고 있고요. 그죠? 예. 근데 다소 여기 가격에서 사면 조금 높게 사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뭔가 크게 돌파가 나올 경우에는 이 저항보다는 생각보다 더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눈여겨보시고, 오늘 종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여튼 지금은 이제 제가 단타를 이제 알려드리는 거는 좀 힘들게 됐으니까 스윙 종목 하세요. 근데 참 그래요. 이 스윙 종목이 이게 지나고 나서 길게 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흐름이니까 요렇게 이렇게 좀 약간 내려올 때 요런 지점, 요런 지점 이런 데서 매수를 해가지고 기다린다거나 그러면 되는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만약 이런 구간이면 요렇게 기다렸잖아요. 근데 기껏 기다렸더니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꼴랑 여기. 그러면 막 첫날 여기 올라갔어요. 둘째 날 또 여기 올라갔어요. 아, 이때라도 팔았어야 되는데 하는 수많은 후회와 정말 <laughs> 맨날 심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못 팔았다고 쳐도 이걸 만약에 꾸준히 들고 왔으면 여기잖아요. 여기가 훨씬 더 높아요. 물론 여기가 더 높고.
어쨌든 추세매매는 쭉 상승이 꺾기 전까지는 이런 추세가 깨지기 전까지는 그냥 쭉 들고 가도 되는데, 그 기다림이 사실 너무나 힘들고요. 이 기다리는 이 하루하루 동안에 늘 상한가 간 종목, 급등한 종목 그런 게 꼭 나오고, 그걸 왜 안 했을까 하는 후회도 들고. 근데 그런 거 들어가 봐야 다 못 먹어요. 30% 상한가 갔는데 갭 떠서 갭상승해서 어느 정도 출발했다가 좀 올라가다 또 빠졌다가 또 약간 그런 구간이 있을 텐데, 그럼 그런 구간 중간에 들어가가지고 단타 치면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있겠지만 온전히 그 상한가 30%를 먹을 수 없잖아요. 그 안에서도 먹을 수 있는 거는 뭐 한 끼태야 5% 정도? 물론 이제 초장부터 잘 들고 가면 10몇 프로도 먹을 수는 있죠. 근데 그런 기회가 늘 흔하게 자주 오는 것도 아니고요. 그럴 거면 스윙 투자하면서 좀 기다려가지고 그렇게 그런 수익률 얻거나, 아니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매수를 했는데 마침 그날 좀 거래도 터지면서 좀 급등을 해서 한 5% 이상 수익이 났다. 그럼 그냥 절반 일단 수익 챙기고 나머지 절반 좀 보면서 간다든지, 아니면 뭐 대충 정리한다, 어느 정도 올랐을 때 정리를 한다든지, 그러면서 또 다른 종목 나오면 그런 거 찾아서 해도 되고요. 일단 계획적으로 이렇게 수익 매매도 이렇게 좀 시간이야 좀 걸리겠지만 여러 종목을 다른 날짜에 야금야금 사면서 모으면은 어떤 거는 또 오늘 들어가고 어떤 거는 오늘 이제 수익 나서 그 수확을 거두듯이 그렇게 수익을 챙길 수도 있고. 근데 이게 사이클이 계속 물랭방아처럼 이렇게 돌면은 사실 뭐 스윙 매매도 그렇게 지겹지는 않더라고요. 예. 자, 내일도 성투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